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골격에 대해서 좀 더 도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clears throat> 여기에 이 골격은 화양기다 하면은요, 역마궁에 들어갑니다. 역마궁. 그래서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한 부위가 여러 가지 명칭으로 불려지게 되는데 그것이 여러분들에게 조금 어렵게 다가갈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골격을 얘기할 때 선생님마다 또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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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명칭을 다르게 부르기도 합니다. 그러나 중요한 건 뭐냐면 이 부위라는 겁니다. 이 부위. 그래서 역마궁, 역마골 이렇게 얘기하죠. 이 역마골이 이렇게 발달되면요, 무인으로서 전방에 근무를 해도 매우 용감한 무인, 군인이죠. 요즘은 군인으로서 능히 적을 물리칠 수가 있고 막아낼 수가 있고, 특히 수명이 짧지 않다. 우리가 군인들에게 뭡니까? 군인들이 싸움이 일어났을 때 살아 돌아와야 되죠. 살아 돌아오는 사람이 수 있다. 살아 돌아오는 사람이다. 그렇게 보는 겁니다. 이 화양기. 그래서 이 군 복무나 무관들은요, 이 화양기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자, 이 경양기라는 것은 바로 이 이마 앞부분인데요. 여러분들 이 심리학이나 의학 이런 용어로 보면은요, 전두엽이라고 얘기하죠. 전두엽 또는 전전두엽 이렇게 얘기하죠. 자, 우리가 군인이나 무관이 되지 않아도 잘 살 수 있습니다. 네, 구태여 꼭 무관이 최고다 그건 아닙니다. 그러나 무관일 때는 싸움을 싫어도 해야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생명에 지장이 없어야 된다라는 것을 전제로 해서 화양기가 중요하다 이렇게 얘기하고요. 그러나 꼭 무관이 아니라면, 무관이 아니라도 잘 먹고 잘 살 수 있다. 그랬을 때는 뭐가 가장 중요하냐? 전전두엽, 전두엽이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전전두엽, 전두엽은 판단력에 들어갑니다. 판단력. 내가 저 사람을 따라갈 것인가? 어떤 사람이 내가 정류장에서 버스를 기다리고 있는데 어떤 그 멋있게 보이는 사람이 그 참 좋은 차, 요즘은 제네시스죠. 뭐 제네시스나 뭐 BMW 이런 차를 몰고 가다가 추운 겨울에 어디까지 가십니까? 물어보면서 아, 저도 그곳까지 가는데 그곳까지 태워다 드리겠습니다 하면요, 순간적으로 그 차를 타고 갈 수가 있죠. 그랬을 때에 그 사람 운전수를 믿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솔직히 말씀드려서 그렇게 해서 사고 변을 당하는 사람들도 있다라는 겁니다. 순간적인 판단력, 누구를 따라가고 누구를 믿어야 되나, 그리고 내가 무엇을 해야 되나, 내가 이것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할 때 그 순간적인 판단력이 이 경량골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경량골. 심리학에서는 전전두엽이라고 그 부분을 이야기하지만 그 의미에 대해서는 잘 모르겠습니다. 심리학적 의미에 대해서는. 그러나 우리 관인법에 대해서는 전전두엽에 속하는 또는 전두엽에 속하는 이 경량기가 판단력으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설령 이 부분이 좀 죽고 다른 부분이 조금 부족해도 경량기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경량기가 살아있다면 사람 인덕 누구든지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을 만나서 온전한 삶을 살 수 있는 사람이다라고 그렇게 해석을 하게 되는 거죠. 거기다가 이제 인당, 요 구양기 인당까지 도톰하게 빛나게 잘 살아있다면 시간이 가면 발전할 사람이다라고 긍정적으로 그렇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구양기 이야기를 하면서 인당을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인당은 언제나 눈썹과 눈썹 사이입니다. 언제나 맑고 깨끗하고 반듯하고 흠이 없게 도톰하게 잘 형성되어 있어야 된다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이제 코가 중요한 것은요, 두말할 나위도 없죠. 이마로부터 잘 받아 먹을 수 있어야 됩니다. 내가 공부하고 내가 열심히 일하고 터득하고 연구한 것이 무엇으로 나타나느냐? 코로부터 나타납니다. 그래서 조금 이마가 부족하고 조금 좀 이렇게 잘 생기지 못했어도 코가 반듯하고 풍융하면 그 힘으로 또 이마의 기운을 100% 살릴 수 있다. 부족한 이마지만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뒷부분으로 와서 후양기라는 것은 조금 전에 앞 시간에 제가 밀어주는 힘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삼박자가 맞아야 된다. 자, 내가 하고자 하는 의욕과 그리고 나를 밀어주는 사람들, 그리고 나와 밀어주는 사람들을 흡족하게 할 수 있는 재물, 자본이 맞아야 되고, 그리고 그 때를 잘 포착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것은 이 후양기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사람에 따라서는 후양기가 빈약한 사람도 있습니다. 앞에는 풍융한데 후양기가 빈약하다.
그럴 때는 내 의욕은 충만한데, 내가 하고자 하는 의욕은 충만한데 내 의욕을 밀어줄 수 있는 사람을 만나기가 쉽지 않다. 그렇게 해석할 수도 있겠죠. 그러면 못 사느냐? 그게 아닙니다. 뭐 밀어주는 기운이 부족하면 내 힘으로 살게 되는 거죠. 그러나 흡족함이 떨어진다라는 거죠. 그럼 좀 흡족하지 못해도 뭐 살아가는 데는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조금 더 나빠도 살 수 있고 조금 더 좋아도 그냥 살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 플러스로 더 좋든 마이너스로 더 나쁘든 간에 내 몸수고를 거기에 조금 더 보탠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항상 제가 제 자신에게 하는 말이 있습니다. 머리가 나쁜 나는 손발을 조금 더 움직여야 돼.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 말이 있잖아요. 또 머리가 나쁘면 손발이 고생이다. 그렇죠. 왜냐, 머리가 좋으면 한 번만에 싹 할 수 있는 일도 머리가 나쁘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해결해야 되잖아요. 그렇지만 예, 다리가 튼튼하고 또 손이 팔이 튼튼하다면 뭐 10번인들 왔다 갔다 하면서도 보충해 나갈 수가 있죠. 그런 이제 마음적, 정신적 그러한 어떤 각오 또는 수고를 받아들이는 수용함, 이제 그런 것들이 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이 주양기는 남성들이 그 와이셔츠에 이렇게 접치는 부분인데요. 우리가 이제 부부가 잠을 잘 때 8베개를 했을 때에 딱 그 8베개에 오는 그 목과 머리 부분, 예, 요 부분입니다. 요 부분. 특히 이 나이가 40대, 50대쯤, 50대까지는 아주 풍만한 남성들이 많습니다. 정력이 좋다라고 봅니다. 예, 정력이 좋다라고 봅니다. 그러나 이제 나이가 들어가면서 이 목 뒷덜미가 이렇게 빈약하게 차츰차츰 쇠약해져 갑니다. 쇠약해져 갑니다. 옛날에 어떤 선생님께서 나이가 70이 되셨는데 이제 막 강의를 하시는데 60 되신 분들이 막 걱정하는 겁니다. 아우, 70된 저 노인이 어떻게 저 몇 시간 써서 강의를 할까 막 걱정되시니까 제가 그런 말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분 뒷덜미, 요 목덜미가 풍흉하기 때문에 끄떡없습니다. 나이는 70이 되어도 이제 그렇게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근데 그게 쉽지 않습니다. 70이 넘었는데에 이 주양기가 풍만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대체적으로 나이가 들면 그 부분이 예, 쇠약하게 쇠퇴되게 돼 있습니다. 왜냐? 나이가 들면 모든 기능이 저하되기 때문에 예, 우리는 그것을 큰 병이 아닙니다. 그것은 큰 병이 아니고 나이가 들면 손발도 좀 조금씩 저리고 예, 조금씩 아프고 조금씩 뭡니까?
이렇게 자유롭지 못합니다. 몸이 둔해지는 거죠. 기력이 떨어짐을 얘기하는 거지. 그거는 자연스러움입니다. <clears throat> 큰 병이 아니라는 겁니다. <clears throat> 제가 이제 그렇게 도움 말씀을 드리고요. 자, 여기에서 조금 여러분들이 이 영양골에 대해서, 영양끼입니다. 이 영양끼. 이 영양끼는 바로 이 귀 뒤에 있는 골격입니다. 귀 뒤에 있는 골격. 이 영양끼는 또 수골이라고도 얘기합니다. 수명골. 이렇게. 그 수명골은 뭐냐면 이 관골이 이렇게 발달돼서요. 이 귀 뒤에까지 연결이 되는 겁니다. 이 관골이 연결이, <clears throat> 그 뼈가요. <clears throat> 연결이 돼서 이 귀 뒤에 형성된 뼈를 말하고 있습니다. 자, 수골이라고도 얘기하는데요. 여러분들, 선생님들, <clears throat> 이 수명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는데 우리 몸속에 있는 모든 부위는 수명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어느 한 부위도 수명과 연결되지 않은 부위가 없습니다. 자, 코도 또 어떤 분은 이렇게 얘기하죠. 인중이 길면 수명이 길다고 하던데요. 맞습니다. 귀도 잘생기면 수명이 길다고 하던데요. 맞습니다. 코도 수명이 길다고 하던데요. 맞습니다, 여러분. 자, 우리 몸의 부위는 모두가 다 수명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어떤 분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항암 치료를 하니까요, 코에 털까지도 빠지더라는 거죠. 코에 털까지 빠지니까 숨쉬기조차도 어렵더라. 왜냐? 코털이 이 그 공기를 숨을 쉬면 코털이 걸러주면서 습도 조절을 해주죠. 그 안에 코에 우리 그 사독할 때 말씀드렸죠. 그런데 이 <clears throat> 항암 치료를 하게 되면 털이 다 빠지기 때문에 공기가 그냥 들어가니까 이 코가 메워지는 겁니다. 메워지면서 숨쉬기가 불편해집니다. 그래서 우리 몸의 어떤 부위든지 어떤 그 부분이든지 간에 다 수면과 연결되어 있고 그리고 생겨난 이유가 있다. 손톱도 그렇고요, 발톱도 그렇고 머리카락도 그렇고 이 모든 부위들이 다 수면과 연결되어 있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요. 그럼 이제 수면과 연결되어 있는 상태에서 조금 더 오래 살고 조금 더 건강하게 우리는 지향해야 되겠죠. 예, 그런 의미 이 차원에서 제가 이 그 수명적 차원에서 영양기 그리고 이 골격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조금 부족한 내용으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요. 조금 쉬었다가 또 이어나가기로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예. 선생님 이거 해야 되잖아요. 이거 30분까지 해도 돼요?
예, 예.
예, 예. 그럼 6시 30분 요거 한번, 요거 이제
예, 장기가 막 요즘 막 막
나를 가져오셨나?
네, 내가 바로 내가 부탁드리게
얼마예요?
책값이 2만 원만 드리면 돼. 내가 미안해.
두명골, 골, 뼈골절.
아니, 물론 보내주세요.
두명골 이렇게 해서. 자, 여러분, 지난 시간에 이어서요, 제가 골격에 대해서 조금 더 보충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앞에는 제가 구양기와 뒤에 있는 후양골, 우리가 뒷머리에 해당하는 뼈 골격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천양기, 화양기, 앞에 태양기, 그리고 경양골, 그리고 영양골, 주양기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렸는데요. 그 중에서 이 인당 구양기와 그리고 경양기는 심리학에서나 의학에서 얘기하는 전전두엽 또는 전두엽에 속한다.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 관인법에서는 이 판단력, 순간적인 판단력이 이 경양기가 하는 역할이다라는 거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우리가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 경양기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순간적인 그 판단에 의해서 뭐 잘 살면 잘 사는 대로, 못 살면 못 사는 대로 그냥 살아갈 수는 있고, 험악하지 않는 험악한 삶, 험악한 사람을 만나지 않아야 된다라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는 뜻에서 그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뒷부분에 있어서 제가 여기에 후양기라고 앞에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후양기는 많이 나오는 사람이 있고 없는 사람이 있다. 없는 사람은 빈약해서 앞에 내가 하고자 하는 의욕은 아주 의욕은 만족되지만, 예, 만족되지만 밀어주는 힘이 없기 때문에 힘든다라고 제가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 또 너무 나오면 어쩌냐. 그거는요, 예, 상관성이다. 즉 하극상, 조금 우리는 그걸 이렇게 얘기하죠. 조금 자기 주장이 강하다. 그래서 위아래나 예의나 또는 어떤 순서에 상관없이 자기 생각을 주장하다 보니까 마찰이 많이 생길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자기 주장이 강하다라고 요약하면 되겠네요. 자, 이제 그 후양기를 또 이렇게 골격을 나눴습니다. 자, 1번. 요 1번과 7번은 요거를 우리가 품자라고 얘기합니다. 2번과 1번을 품자라고 얘기합니다. 2번과 1번 품자. 품자는 어떻게 씁니까? 이렇게 쓰죠. 그래서 요 2번과 요 1번 요거를 품자라고 얘기하고요. 예, 아주 중요한 골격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위에 앙월골처럼 형성되어 있는 뼈, 이거는 언월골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는 보통 이 4번 뼈는 거의 다 갖고 있고요. 4번 뼈 가운데에 딱 그 뼈가 이렇게 구슬처럼 뭉쳐 있다면 이제 이 품자를 이루게 된 거죠. 그러나 여러분들 이 골격을 다 갖춘 사람은 드뭅니다. 단 품자골이 있던 언월골이 있던 앙월골이 있던 그렇게 있는 사람은 어떤 플러스가 있던 있다라는 겁니다. 이 머리뼈는 머리뼈에 좋은 뼈가 있다라는 것은 어떤 이득이 있어도 있다. 없는 사람보다는 조금 그 건강적인 측면이나 활동적인 측면 그리고 인과관계에서도 플러스가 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머리에 이렇게 뼈가 많은데 두무악골이라 해서 머리 두자죠. 머리에는요, 나쁜 뼈가 없다라는 겁니다. 악골, 나쁜 뼈가 없다. 머리에 있는 뼈는 나쁜 뼈가 없다. 물론 양쪽에 다 딱 대칭이 되면서 형성되어 있으면 진짜 좋겠죠. 그러나 한쪽은 있고 한쪽은 없을 수도 있습니다. 즉 1번 뼈가 양쪽에 있으면 좋겠죠. 1번 뼈가 양쪽에 있으면 좋겠죠. 그러나 한쪽밖에 없는 사람도 있습니다. 또 2번 뼈가 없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죠? 예. 그리고 예, 뭐 5번 뼈만 있는 수도 있고요. 그러나 한 개라도 있다면 없는 것보다 낫고 양쪽이 다 없어도 한 군데만 있어도 예, 나쁜 뼈는 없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그러나 자, 양쪽이 다 있는 것과 한쪽만 있는 것은 물론 양쪽이 다 있는 게 낫겠죠. 그만큼 없는 만큼 힘든 부분은 예, 감수를 해야 된다, 감내를 해야 된다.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자, 그러면 이 품자의 요런 것은 여러분들이 머리를 만져보면요. 머리를 만져보면 그 뼈를 느낍니다. 예전에 우리 한정수 교수님께서 이제 이 뼈 이야기가 나와가지고 제가 질문을 드렸더니 이제 머리를 한번 만져보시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만져보니까 정말 이 품자 2번과 1번 뼈가 있는 겁니다. 이 품자 골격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분이 이제 상법에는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품자가 있으면 대부대기를 누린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한정수 교수님께서 대부대기를 누리지는 못하셨습니다. 그러나 책을 100권 이상 쓰셨습니다. 아마 이 역학 분야에서는 아마 그분의 그 명성이 저는 아주 뭡니까, 이 시대를 초월해서 아마 그 책이 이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만큼 많은 에너지를 소유하고 있고, 그리고 어떻습니까? 그 많은 에너지를 소유하고 있는 만큼 예, 많은 일도 할 수 있다. 이제 그런 이야기가 되겠죠. 예. 그러면 그분이 뭐 책을 100권 썼는 거, 다른 사람은 뭐 그 100권 안 쓰면 그러면 뭐 잘못 살았다. 그런 뜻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절대로 이걸 단답식으로 생각하시면 안 된다라는 것을 예, 거듭 부탁드립니다. 그냥 그런 경우도 있다라는 예를 들어서 제가 조금 이 골격 설명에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 목덜미 그리고 이 영양기, 이 3번은 영양기죠. 자, 영양기라고 얘기하면서도 예, 영양기라고 얘기하면서도 또 영양골이라 얘기하고 또 수골이라 얘기하고 예, 한 부위를 가지고 여러 가지 명칭을 쓰는데 그 의미는 똑같습니다. 의미는 그래서 신령스러운 부분이 있다 이 말입니다. 영양골이란 신령스러운 부분의 양기운을 갖고 있다. 이제 그 뜻이 되겠죠. 그러면 어떤 신령스러운 기운이냐? 뭐 흉을 당했는데도 길로 변하더라 이런 거죠. 저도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마스크를 써야 되는데 마스크를 안 쓰고 버스를 탔어요. 그런데 운전수가 신호등에 서 있는데 운전수가 뒤에 와가지고 막 내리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창피해가지고 얼른 내렸어요. 얼른 내렸더니 내가 가는 그곳이더라고요. <laughs> 제가 찾아야 되는 그곳이더라고요. 저는 이제 낯선 곳을 가면서 어디가 어딘지 모르게 막 차창 밖으로 찾으면서 가고 있는데 마스크를 안 써서 운전수가 내리라 그래서 창피해서 얼른 내렸더니 제가 찾는 그곳이 딱 거기에 내리게 된 거죠. 그러니까 조금 창피하고 막 내리라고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기분이 조금 불쾌했겠죠. 저도 얼떨결에 내렸으니까. 그런데 내가 가고자 하는, 내가 찾는 그곳이 막 억지로 떠밀려서 내렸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예를 잘 들었는지는 몰라도 흉이 길로 변한다라는 거, 고러한 부분이 영양골입니다. 신령스런 기운이 있다라는 거죠. 영양골. 이제 그렇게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면 조금 쉽게 이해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예, 제가 생활 속에서의 경험담을 말씀드렸습니다. 자, 앞에 제가 구양골을 말씀드리면서 자, 경양골, 천양기, 태양기, 화양골, 그리고 영양골, 인당, 구양기를 말씀드렸고요. 또 뒷부분에 있어서 이어지겠죠. 앞부분과 옆부분이 이렇게 이어지겠죠. 자, 화양기, 그리고 천양기, 그 다음에 후양기, 그리고 영양골, 그죠? 영양골, 이 와이셔츠 뒤 목덜미에 접혀지는 주양골, 이렇게 해서 구양기와 또 이 뒤 후두골에 일곱 가지 뼈를 동시에 설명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자, 오늘은 얼굴, 이마, 그리고 머리뼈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또 다음 시간에 재미있는 내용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예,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나주세요.